자, 반갑습니다. 정병호 선생님입니다. 자, 전공법이 지름길이다. 제 캐치프레이즈죠. 자, 3, 4월 현강 안내 OT입니다. 자, 여기 두각학원 02-556-2700. 자, 이렇게 있죠. 우리 그 현강 뭐 제 Q&A나 아니면 인스타 DM이나 자꾸 막 물어보는 게 이제 저한테 막 등록 문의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등록은 학원으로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겨울에 제가 1년간 현강 커리큘럼 OT를 촬영한 게 있었어요. 그거를 뭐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3, 4월에 구체적으로 컨텐츠나 이런 게 좀 더 추가된 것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일단 3, 4월 현강 컨텐츠 한번 살펴볼게요. 총 4가지. 자, 이렇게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보시면 빅포텐 시즌2가 주 교재입니다. 자, 빅포텐은 제 N제고요. 4점 비킬러, 준킬러, N제입니다. 물론 소수의 일부 킬러가 있을 가능성이 있지만 스텝 3쯤 가서 시즌 3쯤 가서 자, 그런데 어쨌든 시즌 1, 2, 3 이번에 3개 시즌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시즌 1은 겨울에 오픈을 했고 우리 현강에서는 과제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시즌 2가 이제 3월 첫째 주부터 진행됩니다. 자, 4점 비킬러, 준킬러 창작문항 풀이고요. 자, 요게 어쨌든 여러분들이 4점 문항 중에 아주 최고 난도 문제를 제외한 문제들을 빠르고 아주 쉽게 이렇게 해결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이죠. 빅포텐에 대해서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추구한 것도 그렇고 학생들도 그렇게 많이 느꼈는데 뭐냐면 낯선 포장지의 기출 변형 문제가 많다. 뭐냐면 기출 변형을 그냥 숫자만 바꾸고 이런 게 아니라 딱 보면 기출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은데 딱 풀다 보면 거기 안에 기출의 요소가 이렇게 포장지를 좀 벗겨내면 좀 이렇게 속해 있다던가 아니면 내가 이게 기출 변형인지를 몰랐어. 근데 강의를 들어보니까 구구절절 옳은 소리. 아, 선생님이 저게 몇 학년도 무슨 기출에 어떤 요소와 관련돼 있다. 이런 걸 제가 설명을 많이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가미해서 제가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결국 낯선 포장지의 기출 변형 이것에 대한 훈련을 할 수 있고요. 근데 사실 평가원이 수능 문제를 이런 식으로 많이 출제합니다. 뭐냐면 완전히 새로운 문제도 일부 나오지만 다수의 문제들은 예전에 기출에 나왔던 요소의 일부를 따서 다른 포장지를 입혀가지고 내는 거예요. 그런 게 되게 많기 때문에 이런 훈련을 많이 하셔야 돼요. 빅포텐이 좀 그런데 특화돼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신유형도 대비를 시켜줍니다. 자, 요렇게 빅포텐 시즌2가 주 교재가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두 번째 보시면요. 요거 이번에 신설되는 컨텐츠인데 빅포텐 4점 모의고사입니다. 자, 이거 이번에 인강에 오픈 안 하고요. 현강 전용 모의고사예요. 뭐 인강에서 물론 이제 오픈할 수도 있겠지만 이게 저는 이런 거를 실전에서 그래도 현장에서 실전에서 시험을 보고 직접 나와가지고 시험 보고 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고 실제 실전 훈련 이런 거 하기 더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이번에 현강 전용 모의고사로 출시합니다.
킬러 없는 4점 10문항이고요. 그것을 한 문제에 평균 4분씩 해서 현장에서 40분 시험을 보고 성적 내고 성적 문자 다 발송해드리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실전에서 4점 비킬러 준킬러 해결력을 기르기 위한 모의고사고 수업 때 결국 이거와 이거를 다 나가는 것이에요. 3시간 반 수업 동안 요거 나가고 마지막에 수업 끝날 때쯤에 딱 모의고사 보고, 자, 요렇게 진행이 될 것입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 컨텐츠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브런치. 자, 우리 현장 전용 주간지입니다. 자, 어려운 3점부터 4점 문항까지 있고요. 그래서 매주 50문항씩 제공이 되고 과년도 강대 우수문항과 그 다음에 호훈 우수문항, 자, 그 다음에 EBS 문제 중에 옛날에 좀 우수문항들 이런 것들을 실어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보시면요. 이게 또 이번에 신설되는 컨텐츠예요. 서킷. 자, 얘 작년에는 뭐가 지금 작년에는 두각학원에서 이제 다른 컨텐츠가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새로 이제 신설되는 서킷이라는 컨텐츠가 출시되는데 강대수능연구소에서 제공하는 컨텐츠고요. 이거 4점 모의고사입니다. 얘도 4점 10문항 모의고사예요. 근데 아까 그 빅포텐 4점 모의고사하고는 좀 달라. 빅포텐 4점 모의고사는 어떻게 진행되냐면 수학 1 반에서는 수학 1 10문제예요. 전범위. 수학 2 반에서는 수학 2 10문제예요. 그다음 미적 반에서는 미적 10문제, 확통 반은 확통 10문제, 기하 반은 기하 10문제 이렇게 제공이 되고요. 서킷의 경우는 그냥 전반 동일해요. 뭐냐면 4점 10문항 모의고사인데 공통 8문항, 선택 2문항씩 이렇게 실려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일주일에 3회분씩 제공이 됩니다. 3월 9일부터 3월 둘째 주부터 일주일에 3회분씩 한 봉투에 이렇게 해가지고 제공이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실전에서 4점 비킬러, 준킬러 해결력을 기르기 위한 모의고사다. 자, 요거는 이제 공통반 학생들 있죠. 우리 수학 1반이나 수학 2반 학생들은 얘를 의무적으로 구입을 하셔야 돼요. 이거 두각학원 그냥 의무 컨텐츠고요. 근데 선택반 학생들은 자기 원하는 학생들 신청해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네 가지 컨텐츠 요렇게 진행이 되니까 굉장히 많죠. 요거는 인강과 현강 겸용이고 나머지 세 개가 현강 전용 컨텐츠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겨울 때 개념 공부를 한 뒤에 이제 좀 문제풀이 연습을 좀 많이 충분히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요렇게 컨텐츠 강화를 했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업 시간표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 반이 5개가 있어요. 일단 공통 정규반 1 보시면요. 일요일 오전 타임입니다. 자, 이거는 이제 개강이 3월 3일이고요. 빅포텐 시즌2 수학 2를 나가요. 자, 이게 겨울에 저 반이 프로메테우스 수학 1을 나갔습니다. 근데 빅포텐 시즌2 수학 2를 나가요. 이제 과목을 좀 바꿔야지. 왜냐면 수학 1만 하면 지겹잖아. 그래서 수학 2 나가고요. 그 다음에 그 반이 이제 5월달 되면 빅포텐 시즌 3 수학 1 나가요. 그래서 그 반, 일요일 반은 수학 1, 수학 2, 수학 1 이렇게 나가고요. 공통 정규반 2는 토요일 저녁반이에요. 얘는 빅포텐 시즌2 수학 1을 나가는데 이 반은 겨울에 프로메테우스 수학 2를 나갔어요. 그래서 수학 2, 수학 1, 나중에 5월달에 빅포텐 시즌 3 수학 2 이렇게 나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미적 정규반, 기하 정규반, 확통 정규반 이렇게 있는데 전부 빅포텐 시즌2 각 과목별로 이렇게 나가게 돼 있습니다. 전부 6주 커리로 진행이 되고요. 자, 그래서 4월 아마 초, 중순 고쯤부터 내신 휴강 들어가서 5월 첫째 주에 다시 재개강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현강 OT 좀 전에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1 정책이 있어요. 뭐냐면 세 강좌를 듣는 게, 물론 세 강좌 듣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지금 있어요. 근데 세 강좌 듣기가 조금 나는 빡센 것 같아. 그런 느낌은 드는데 뭔가 컨텐츠하고 좀 필요한 거 영상 좀 보고 싶어. 그런 학생들은 2+1 정책. 두 강좌를 수강할 경우 한 강좌는 컨텐츠 비용만 내면 그러면 영상과 그 다음에 컨텐츠 이렇게 다 제공을 해준다. 그래서 2+1 정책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인강 교재는 무료 제공이니까 빅포텐 시즌2. 자, 수업 듣는 과목에 대해서 무료 제공이고요. 또 이런 학생들 자꾸 질문 매번 들어오는 거, 수업 안 듣는 과목 거기서 구매할 수 없습니까? 아, 그거는 제가 많이 고려를 했지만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두각학원을 서점처럼 제가 막 운영할 수가 없어요. 거기 책 쌓아놓고 자 판매합니다 하면서 할 수가 없습니다. 두각학원 거기 선생님들도 많고 제가 민폐를 끼칠 수는 없어서 그렇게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 대성마이맥에서, 대성마이맥 배송료가 아까워서 그렇다는 거 아는데 거기서 좀 구매를 해주세요. 자, 제 현강 수업 운영. 자, 요거 이제 한번 보겠는데 3시간 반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2시간 50분 빅포텐 시즌2 수업 진행돼요. 아, 2시간 50분이 시간이 부족하지 않나? 그러면 제가 3시간 할 수도 있습니다. 10분 오버타임 좀 할 수도 있어요. 자, 40분 끝날 때 빅포텐 사전 모의고사 요거 시험을 봅니다. 자, 요렇게 해서 3시간 반 수업 진행이 되고요. 주간지 과제가 부여가 되고 브런치. 그 다음에 다음 주에 과제 제출하시면 성취도 평가해가지고 문자 발송해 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복습 영상과 과제 영상. 제가 이제 컨텐츠가 되게 많잖아요. 근데 영상 제공도 되게 많이 해줘요. 진짜 이렇게 친절한 선생님이 어디 있습니까? 어? 우리 이런 프레임이 있잖아요. 아, 인강 선생님 현강 들으면 좀 뭐야, 불리하다. 현강 전용 선생님 현강 들어야지. 그게 아니고 현강 전용 선생님이든 인강 선생님이든 그냥 현강만 놓고 비교를 해보세요. 그래야지. 그래야 공정하지. 현강만 놓고 비교해보시면 제가 컨텐츠도 웬만하면 거의 제일 많을 것이고 영상 제공 진짜 거의 제일 많을걸요? 주교재 복습 영상 제공해주죠. 브런치 해설 영상 다 제가 5과목을 하느라고 진짜 죽을 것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제공해주죠. 호영훈재 수학연구소 사이트 영상 지급. 작년에 또 들었던 친구들 초반에 아, 호영훈재 수학연구소 사이트 영상 질이 안 좋은데 음질 안 좋은데 뭐 이런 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다 개선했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거 대성마이맥 스튜디오랑 똑같은 환경에서 찍고 있어요. 다 그런 걸 지금 섭외를 해서 인강과 동일한 퀄리티로 지금 다 영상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감안을 해주시고 빅포텐 사전 모의고사 주요 문항 영상 제공. 아, 이거 제가 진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하면 5과목을 찍어야 되잖아요. 이걸 제가 만약에 모든 문제를 다 찍잖아요. 이틀 걸려요. 이틀 아침부터 저녁까지 풀로 촬영.
서킷 찍잖아요? 하여튼 이거 합치면 한 이틀, 3일 걸려요. 거기다 브런치 찍어야죠? 그러면 일주일 내내 영상만 찍고 있습니다. 이건 너무 무리라서 그래서 이거 못 찍지 않을까 이런 고민을 했지만 또 학생들이 안 찍어주나요? 하고 또 분명히 계속 요구를 할 거라서 일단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 제 인스타 보셨죠? 인스타에서 제가 고민하는 장면 뭐 그거 있는데 그 고민 끝에 결단을 내렸어요. 찍겠다. 찍는데 전 문항을 다 찍을 수는 없고 주요 문항, 좀 문항들 선별해서 어떻게든 제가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할 법한 문항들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빅포텐 사전 모의고사 5과목 다 찍고 서킷 여기에 주요 문항 이거 또 영상 촬영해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공부하는데 불편함이 없고, 그리고 제가 영상 제공도 따박따박 늦지 않게 수업 딱 해서 끝나면 바로 영상 들어와 있음. 거의 항상 거의 1년간 이렇게 제가 하기 때문에 여러분 진짜 불편함 없이 제가 진짜 친절하게 다 해주죠. 게다가 이제 질의응답 시스템 작년까지 좀 불편함이 있었잖아요. 뭔가 Q&A 달면 한 2, 3일 걸리고 이번에 Q&A 조교 20명 채용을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거의 지금 그 질문 올라오면 바로 답변 시스템이에요. 거의 그러고 있으니까 아주 이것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일단 수업 쉬는 시간 및 끝나고 저나 조교에게 질문하셔도 되고요. 인간 Q&A 통한 질문 가능하고요. 현강 전용 질의응답 게시판이 저희 홈페이지에 있어요. 이제 여기에는 뭐가 이제 추가가 되냐면 제 교재 말고도 이제 3월부터 이제 어떤 여러분들의 욕구가 있냐면 여러 컨텐츠들 풀잖아. 그러다 보면 그것도 막 궁금한 거 질문하고 싶잖아. 그것도 다 질문 받아줍니다. 현강생들. 그래서 거기에다가 모든 문제들, 내신과 수능에 관계된 모든 수학 문제들 질문할 수 있다. 단 조건 만족해야 돼. 뭐냐? 문제하고 해설 사진 찍어서 올려줘야 되고요. 왜냐하면 뭐 사회규칙 뭐시기 질문합니다. 사회규칙 안 갖고 있는데 나는 우리 조교들도 안 갖고 있고 막 그런 경우들도 있고 막 그러는데 그러시면 곤란합니다. 그래서 사진을 딱 올려주셔야 되고 그다음 출처. 아, 이거 뭐에 몇 번 문제다. 뭐 요거는 해주셔야 답변을 해드립니다. 되도록이면 1일 이내에 답변을 해드리고 요즘 거의 그냥 뭐 한두 시간 내에 다 거의 다 답변 됩니다. 자, 그다음에 주간치 브런치에 뒤에 질문지가 있어요. 그거 통해 질문하면 현강 조교들이 또 답변을 해줘요. 막 이런 친구들 있지 않습니까? 여기 인간 Q&A나 이 게시판이 질문 답변이 빠르니까 거기다 질문하시면 되는데, 아, 나는 딱 현강 와보니까 저 현강 조교가 마음에 드네? 막 이런 친구들이 있어 또. 그래가지고 그 현강 조교한테 꼭 답변을 듣고 싶어 해가지고 거기다가 또 적는 친구들. 또는 나는 인터넷이 불편해. 그런 친구들은 질문지 통해서 질문 요렇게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진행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전공법이 지름길이다. 제 3, 4월 현강 안내 뭐 요 정도로 마치는데 딱 제가 강조할 거. 여러분들이 문제풀이 시즌 때 부족함이 없게, 문제 양도 부족함이 없고 그 다음에 강의에서도 배울 게 많게끔 그렇게 강의를 굉장히 많이 제공을 해준다. 그래서 우리 대치동 현강에서 거의 제가 얻어갈 게 제일 많을 현강 아니겠습니까? 아, 물론 버금가는 선생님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그래도 그 축에 속하잖아요. 그 상위 레벨에. 그러니까 잘 현강을 활용해서 여러분들 성적 올리는데 활용을 하시면 좋겠다. 두각학원 02-556-2700 전화번호 잊지 마시고 제 DM으로 보내서 등록하겠다 그러지 마시고 여기에다 전화해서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으로 OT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병호 선생님입니다.
앞뒤가 똑같은
두각학원 556에 두각학원 2700 556-2700 556-2700 두각학원 270
앞뒤가 똑같 뒤가 똑같은 앞뒤가 똑같은 번호.
556-2700 두각학원 556-2700 두각학원 556-2700.